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냥꼬냥꼬 이성대전쟁 전설의 끝. 이게 신레전드가 나오기 전에 이, 어, 이 제목을 봤을 때 정말 마음이 너무 아팠더랬죠. 어, 그걸 떠나서 왜 이렇게 업데이트를 안 해주는지 모르겠어요. 어, 왜 이렇게 업데이트를 안 해주는 거야 이거? 이제 망했나? 어, 여기서 더 이상 나올 게 없는 건가 이제? 아, 잠깐만, 이게 아니고 전설의 끝 이성입니다. 어, 이제 끝났다냐. 어, 이제 더 이상 나올 아이디어가 없나? 어, 왜 이렇게 업데이트를 안 해주지? 자, 어쨌든 결단의 순간 가보도록 하죠. 결단의 순간 여기서는 아, 네, 제가 싫어하는 낙타가 나오네요. 그다음에 천몽이 카피바라 이렇게 나오는군요. 그다음에 세팅을 한번 해보도록 하지요. 세팅 올라가라 이제. 어, 올라가라. 아주 수고했다. 아주 고생했다. 음, 저번 아주 피날레 아주 깔끔 깔끔 깔끔해서 어, 속공 양돌이는 무조건 들어가주고요. 삼고기 카피바라. 삼고기 가지고 카피바라 상당히 좀 에마 참치기 때문에 사고기로 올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사고기 올려주고 그 다음에 카피바라 멈출 수 있는 우리 크리스타 아이스 크리스타, 그 다음에 우리 샌디, 예, 우리 빨간 패밀리죠. 벵골 양코 군단의 빨간 빨간 자매, 어, 빨간 자매입니다. 어, 정말 핫하다, 핫해 핫해. 음, 맵다 매워. 그 다음에 석공양들을 천몽이 처리해주면 되고, 그 다음에 총 원거리 애들을 좀 데려가 주도록 하겠습니다. 원거리 애들은 뭐가 있느냐? 우리 관종이. 요즘 관종이, 아, 관종이는 슈퍼스타, 슈퍼스타야 진짜. 음, 정말 대단한 녀석이에요. 음, 그 다음에 어, 여기서 뭘 가져가냐면 가네사 엑사. 요 정도면 깔끔하게 끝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출발! 결단의 순간이다냥. 자, 출발해보도록 하죠. 어, 라인이 매우 긴데요. 어, 아, 매우 긴 건 아니고 길다. 어, 긴 편입니다. 아, 카피바라가 먼저 나오네. 잠깐만, 이러면 삼천, 삼천삼백 원은 모이겠죠. 뭐 삼천삼백 원은 충분히 모일 것 같습니다. 애가 느려서. 그렇지만 낙타가 같이 나온다는 거는 조금, 어, 조금 기분이 나쁘지만 괜찮습니다. 삼천삼백 원 충분히 모으고 라인 중반 넘어서 요 정도면 충분히 가능하다. 자, 가자. 아이 크리스탈. 난 차가운 여자야. 차도녀라고. 차도녀 클래스. 이렇게 해서 삼고기만 보내주고 멈춰놓은 다음에 뚝 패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지금 천몽이가 언제 나올지 몰라서 석공양돌이 하나 섞어줘야 되는데, 양돌이 하나 섞자. 좀 부담되더라고요. 그렇죠, 바로 나오죠. 어, 딱 그냥 이제 하다 보니까 이제 느낌 딱 있다. 사고기로 해서 천몽이 잡으면서 석공양돌이 추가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석공양돌이 추가해주고, 어, 카피바라 멈추면서, 아우, 천몽이가 좀 빡세게 들어오네. 괜찮아요. 음. 괜찮아요. 괜찮아요. 어, 석공양돌이 요 정도만 추가해줍시다. 왜냐면 아이스 크리스탈을 새로 뽑던지 딴 데를 뽑던지 할 경우가 생기기 때문에 어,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맞춰주도록 하겠습니다. 석공양돌이 저 정도면 데미지 많이 들어갑니다. 어, 카피바라가 좀 씹어먹는, 아 잠깐만, 저러면 어, 아니 다행이다. 두 번째 카피바라 덕분에 크리스탈이 안 두드려 맞는군요. 두드려 맞았으면 정말 답도 없었는데. 음, 좋아요. 어, 그다음에 혹시 모르니까 돈 준비. 아 잠깐만, 석공양돌이 다 죽었구나. 저도 뭐, 야 큰일 났다.
큰일 났다. 냥돌아. 그렇지, 냥돌아. 죽여. 죽여! 죽여봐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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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과격하면 안 되는데. 어, 과격하면 안 돼. 보내, 집으로 보내. 어, 집으로 보내란 말이야. 집으로 보내란 말이야. 그렇지. 근데 아이스 크리스탈 이제 또 나올 준비가 돼 있을 겁니다. 어, 아이스 크리스탈 준비가 돼 있고요. 다 됐어요. 아이스 크리스탈 준비가 다 되었습니다. 준비됐나요? 준비됐어요. 어, 쉬운데? 어, 이거 그때 전설이 끝인데 전설이 끝이고 너무 쉽다 막 이랬던 스테이지인가? 그, 그 챕터인가? 그런 것 같은데? 어, 별로 어렵지가 않다 뭐 이런 느낌이 있었던 거. 일단 관중이 먼저 보냅시다. 천사도 잡아주면서 음, 뒤에 있는 낙타까지 공격할 수 있게끔. 어, 카피바라는 그냥 아이스 크리스탈한테 맡기고. 어우! 어우! 어, 기분 나빠. 어우. 크리스탈 맞았잖아. 음. 크리스탈 맞았잖아, 이 녀석아. 음. 자, 혹시 모르니까 크리스탈 하나 더 뽑아주도록 하죠. 쿨 타임 돌릴 겸 어, 크리스탈 하나 더 뽑도록 하고요. 소구령들도 간간히 뽑아주면서 아주 간간하다. 어, 이 스테이지 맛 맵지 않아. 간간하구만. 어우! 어, 멋있다. 두 개가 한꺼번에 쫙 공격하니까 너무 멋있구만. 낙타 또 들어맞자. 어, 관종이한테 또 들어맞자. 이제 노비랑 파사랑도 이제 슬슬 뽑아주도록 하고요. 노비랑 파사랑 가주도록 하죠. 가자. 가자. 일단 낙타부터 좀 공격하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낙타부터 공격해주는 게 깔끔하다. 음. 일단 나중에 카피바라 없어졌을 때 또 이제 갑자기 카피바라 한 마리 더 나오고 낙타한테 크리스탈 다 썰려가지고 어 이거 뭐지? 뭐 이딴 스테이지가 다 있어? 막 이러면서 어, 골로 부킹 될 수 있으니까. 음. 좋아요. 노비랑 파사랑 이럴 때 아주 각개가 됩니다. 아이고 날아가셔야 돼 카피바라. 어, 카피바라, 카피바라를 제가 실제로 저기 본 적이 있는데 깜짝 놀랐어요. 어, 아이고 이거 봐, 이렇게 된다니까. 아, 이렇게 된다고. 아, 낙타를 안 잡으면 이 카피바라가 뒤로 히트팩. 어우! 크리스탈 준비 안 됐니? 어, 예, 곧 나오네요. 다행입니다. 어, 크리스탈이 쿨 타임 빨라가지고. 어, 진짜 깜짝 놀랐잖아. 그냥 진짜 웬만한 댕댕이, 댕댕이만 해. 나 깜짝 놀랐어. 쥐가 그 설치류가 그렇게 큰 거 처음 봤잖아. 소름. 어, 소름 돋았고요. 개소름 돋았고요. 음. 아, 우리의 관종이는 꿋꿋하게 버티면서 낙타한테 데미지를 오지고 지리고 레디코로 보내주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 가네샤 엑사. 나 안 뽑아서 섭섭할 뻔했잖아. 이 스테이지에서 그냥 들러리인 줄 알았잖아. 아, 관종 펀치. 아, 관종, 관종 펀치와 함께 핵주먹 펀치. 핵주먹 펀치. 어, 날아가지고요. 아주 좋도다. 음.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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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드셋. 아, 좋고요. 어, 잠깐만. 어, 가만히 있어봐. 그 주댕이 좀, 그, 그 혓바닥 좀 그만 놀려. 되새김질 좀 그만할래? 어, 관종 펀. 어, 핵펀치 안 되네. 스. 뭐 관종이가 있으니까. 어, 이제 더 이상 카피바라라든지 천몽이가 안 나올 것 같으니까. 아우, 가네샤 엑사. 나 들러리였어. 낙타는 이길 수가 없어.
잠깐만, 이거 돈 이렇게 뭐 고개방패 좀 덜 뽑아서, 아이고. 아, 이래서 그냥 차라리 그거 갖고 올 거야. 그러면 가네시 약체 대신 그냥 강무 갖고 와서 그냥 어, 한 방에 터지더라도 그래도 그냥 데미지 한번 오지게 넣어주고 그냥 보낼 걸. 아, 아깝다. 어, 돈도 없어가지고 지금 관종이 두 마리가 안 나오네요. 죄송합니다. 좀 시간이 <laughs> 시간이 좀 걸릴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내가 있잖아, 여러분들. 화려한 관종이, 그 이름하여 휘황찬란 관종이가 있으니까 여러분들 기다려달라오. 나의 모습을 바라, 바라봐주면서 내 눈을 바라봐. 넌 관종이 될 수 있고 내 눈을 바라봐. 넌 관종이 될 수 있어. 우리 관종이 이렇게 관종이 감상하시면서 천천히 어, 천천히 자연스럽게 낙타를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갔어요. 산디아. 산디아가 데미지가 좋기 때문에 산디아 뽑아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쉬운데 이거? 어, 쉽다. 어, 쉬워 쉬워. 그 이제 좀 쉬울 때가 됐어. 이 전, 전전 스테이지, 전 스테이지가 너무 어려워가지고, 그러니까 전전 챕터, 전 챕터. 어, 너무 저 좀 스트레스, 스트레스, 스트레스 받게 했어요. 그래서 다행히 어, 어, 이번 스테이지는 좀 쉬어간다. 어, 자연스럽게 어, 깨주면 되겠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것도 클리어 됐고, 다음 스테이지, 어우, 쉣. 어우, 쉣. 잠깐만. 큰일 났네. 다음 스테이지가 진짜 장난 아니네. 다음 스테이지가 좀 진짜 극혐인데? 저거 어떡하지? 하지 말까? <laughs> 오늘은 여기서 깔끔하게 끝내버릴까? 스테이지 하나 더 하기는 좀 에바 참친데. 다음 스테이지가 뭐가 나오냐면 미리 말씀드리면은 교수랑 해마, 블랙 해마, 빨, 빨콩, 빨콩이, 검콩이, 해마들, 형제들 나오고요. 그 다음 블랙보호가 나와요. 그러면 이거 그것도 못 쓰거든. 저거 교수 때문에 교수 혓바닥 길어가지고 그것도 못 써요. 그 저기 뭐야, 검은쪽 멈추는 거 폭탄 들고 빠크탄 들고 다니는 애들, 어, 걔네들도 못 씁니다. 그래서 이거를 우찌 깼었나 내가? 어, 어찌 깼었는지 기억이 잘 가물가물. 그래서 유튜브를 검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미리 검색샷 벵골 영상을 검색한다. 벵골 일성 어떻게 깨니? 이름 뭐라고? 어쨌든 어, 결단의 순간에 너무 쉽게 끝났고요. 다음 스테이지 어, 도전 도전! 어, 실패하지 않았으면 좋겠다. 복수의 준비군요. 복수의 준비. 복수의 준비. 나 일성 때 어떻게 세팅했는지만 좀 보도록 하지. 고도 고고싱 고고싱. 복수의 준비. 겁나 패배했네 이때도. <laughs> 이때도 겁나. 아, 결국 이런 스테이지는 싼 거 싼 거구나. 어, 싼 거 싼 것이야. 싼 거 싼 것이야. 그러지요? 어, 딱 그렇지. 싼 거 싼 거로 밀어붙여야지. 그러지? 음. 잠깐만, 세팅 어떻게 했는지 좀 보자. 자, 세팅을 보시면 이게 뭐지? 초기수 지금 업을 썼군요. 어, 오케이. 세팅 한번 그대로 가볼게요. 이런 네임드 스테이지들은 어쩔 수가 없어요. 제가 뭐 따로 뭐 더 연구를 해본다든지, 그러니까 이게 제가 과금 계정이거나 이러면은 어, 어떻게든 해보겠는데, 어, 뭐야, 어디 갔어? 어, 근데 이게 무과금 계정이라서 통솔력도 너무 부족하고 아무튼 이런 부분들에서 좀, 어, 조금 딸려요. 그래서 이거는 좀 참고를 해서, 어, 깨는 방법. 방법이 딱 고정돼 있다고 보시면 돼요. 방법이. 방법이 좀 고정된다. 어쩔 수가 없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또 뭐가 들어갔냐면 저스티스가 들어갔네요. 어, 저스티스가 왜 들어갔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모르겠는데 어쨌든 들어갔고요. 네, 강무 들어가줍니다. 왠지 냄새가 별로 안 좋은데 이거? 아, 이거 습? 음, 냄새가 <laughs> 좀 안 좋은데 이거 건들지 말았어야 했나. 어쨌든 그래도 아직 통솔력이 좀 충분하기 때문에 어, 들어가주면 석공령돌이 들어갔고요. 그 다음에 어 이거 들어갔네? 교수 혓바닥 때문에 안 될 텐데. 차례차례 나오나? 교수 혓바닥 때문에 안 될 텐데. 어쨌든 bomber가 들어가줬군요. bomber, bomber. 그 다음에 쌍고 쌍고가 아니네. 쌍고 쌍고가 아니고 그냥 고래가 들어가구나. 고래? 나 오랜만이다 고래. 음, 그 다음에 빨검의 강력한 울트라 슈퍼레 하나 들어갔네요. 이렇게 세팅을 이따위로 했지? <laughs> 어, 자기 스스로를 디스하는 벵골이었다. 복수의 준비. 잠깐만, 이거 도령 썼니? 이건 도령 냄새인데? 어, 도령 안 쓰고도 갔네? 어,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복수의 준비. 은근히 쉬울 수도 있다냐. 걱정하지 말라냐. 이렇게 걱정할 스테이지는 꼭 한 번에 깨더라고. 그죠? 인정? 안 인정? 띠. 조기 소중문. 뭐부터 나오는지 기억이 안 나요. 뭐부터 나오니? 뭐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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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정말. 아, 교수부터 나오네요. 이거 어떻게 했겠지 이거를? 교수부터 나오고. 교수부터 나오고 그냥 고래로 밀어붙였나? 고래? 고래? 음. 내가 하드 캐리한다 고래? 어, 잠깐만. 이렇게 기다리고 있으면 블랙보어가 튀어나오나? 잠깐만, 직업능력 업그레이드 해줘야겠다. 여기서 교수가 오기 전에 블랙보어가 확 튀어나오나? Come on come on! 뭐로 나오란 말이야. Come on! 어, 그렇지 그렇지. 그럴 줄 알았어. 그럴 줄 알았어. 어, 딱 냄새 그렇지? 어, 딱 냄새 그렇다. 멈춰. 멈춰 이 자식아. 어, 멈춰 자식아. 그렇지, 멈춰. 석공령돌이 보내자. bomber 석공령돌이. 교수 느리기 때문에 bomber 석공령돌이 bomber 석공령돌이 bomber 석공령돌이 bomber 석공령돌이 bomber bomber 석공령돌이 bomber bomber 석공령돌이 bomber. 잠깐만, 이거 좀 냄새가 안 좋은데? 한 번 더 멈춰. 석공령돌이 bomber 석공령돌이 bomber bomber 석공령돌이 bomber 블랙보어. 아, 블랙보어 날아가세요. 김어디에요. 이런 거였구만. 차례차례 나오는 거였어. 교수한테 쫄아가지고 교수한테 쫄아가지고 아무것도 못하면 안 되지. 음, 교수한테 쫄아가지고 아무것도 못하면 안 돼. 선 보내, 선 보내. 보내란 말이야. 눈깔 굴려. 헤드셋. 야후. 이것 때문에 이거 클라운 에그도 갖고 왔구나. 어. 그러나 못 죽였어요. 속상해요. 음. 잠깐만, 석공령들을 보내면 안 될 텐데. 큰일 났다. 잠깐만, 이게 문제가 되는구나. 잠깐만. 아, 그러면 뭐 한, 만약에 실패하게 되면 뭐 하나 빼고 그거 가져가야겠다. 혓바닥 때문에 안 되네. 뭐 하나 빼고 그거 가져가야겠는데?
하나 빼고 차라리 그거 그걸 가져가야겠다. 저기 뭐야 그거. 가만있어 가만있어. 빨콩 빨콩이 성 닿는 거 아니겠지? 설마? 설마 싹까 성 닿는 거 아니겠죠? 어, 성 안 닿아요. 다행이에요. 오케이 오케이 go! Go! 섬 섬 섬. 차라리 섬 하나 더 넣고 그거 우등버스 넣어야겠다. 우등버스 씨야. 아, 물어뜯어 물어뜯어. 앙, 앙, 기모티 앙 기모티. 잠깐만, 이거를 이거 좀 무, 에바참치였거든요. 그렇지만 에바참치였지만 할 수 있어. 으아, 에바참치지. 그렇지. 해만 날아갔어. 해만 날아갔어. 해만 날아갔으면 됐어. 해만 날아갔으면 할 일 다 했어. 강모 할 일 다 했어. 강모 할 일 다 했어. 다 했어. 할 일 다 했어. 우, 성 앞에서 시겁하다. 시겁해. 시겁하다. 시겁 시겁하다. 가자 가자. 이래서 강모 쿨 타임 될 때까지만 버텨. 계속 버텨. 계속 버텨주는 거야. 천둥포 천둥포로 천둥포로 지원 지원 사격. 그렇지. 움직이지 마. 더 이상 움직이지 마. 우리 꼼짝 마. 꼼짝 말란 말이야. 어우 잠깐만. 이렇게 되면 앞으로 기어오잖아. 잠깐만. 성 맞을, 맞을 것 같은데? 어! 그렇지. 날아가. 제발. 이제 야 저거 네 번 히트백이면 너무 빡센 거 아닌가? 이거 삼성 어떻게 깨라는 거야 그러면? 나이스. 해마 뒤로 물러, 물러거라. 물러갔고요. 나이스. 이래서 강모 뽑으면 끝나겠다. 와우 대박. 다행이다. 진짜 다행이었다. 와, 석공애들 오십이 레벨 만드는 거 다행이었다 진짜. 부릉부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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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가? 부릉부릉 한번 가? 가 가 가. 부릉부릉 한번 가. 부릉부릉 부릉부릉 부릉. 널, 널 심판하러 왔다 이 자식아. 아, 아. 돈 날렸고요. 아, 돈 날렸네요. 아, 강모 냅둬 써야 되는데 미친. 한 대를 못. 피치 저스티스를 왜 넣은 거지 내가? 아니 이해를 못하겠네. 그냥 그거였나? 저번에 그 빨콩이 스테이지에서는 피치 저스티스가 잘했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그랬나? 내가? 그냥 그냥 넣었나? 자, 초등포 제가 멈춰봐. 발 좀 멈춰놔. 와, 근데 저거 교수가 네 번 히트백은 좀 진짜 좀 충격적이다. 어, 교수 네 번 히트백은 좀 충격적이네요. 어허이, 그렇지. 가자. 끝났네. 게임 끝났어. 게임 세트. 아니 너무 쉬운데 이거? 너무 쉬웠잖아. 별거 아니잖아. 어. 광섬이 기념으로다가 오십 레벨 만들어줄까? 아 근데 지금 삼 단 진화할 게 하나 남아있어가지고. 아이고 그냥 가졌네. 어, 좋았다. 너무 깔끔했다. 너무 깔끔했다. 차라리 이렇게 세팅하는 것보다는 양콤보를 하나 더 넣는 게 더 효율적이지 않을까 싶어요. 어, 제가 좀 멍청했네요 그때. <laughs> 어, 자성찰의 시간이다. 복수의 준비. 준비를 했지만 실패했다. 멍청한 적군들. 우리 벵골 양코군단은 매우 강력하다. 오케이. 복수의 준비를 무산시키고 좋습니다. 수수께끼 깃발까지 획득. 기모디에 쩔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어, 마지 이제 전설의 끝, 전설의 끝 지금 스테이지를 진행하고 있는데 어, 전설의 끝 이성을 빨리 마무리하고 고대연구소 끝내고 어, 그다음에 이제 빨리 삼성 들어가서 구 레전드를 빨리 정복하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항상 응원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다음 시간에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고맙습니다.